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쏘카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쏘카라는 업체는 그 카셰어링에 특화되어 있는, 즉 신기술을 기반으로 한 새로운 공유경제의 하나의 그 사업으로, 신규 사업으로 등장한 그런 사업체입니다. 그래서 예전에 렌터카하고는 또 다른 또 의미가 있는 회사죠. 그래서 이 회사는 아직 시장을 만들어가고 계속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그 성장성은 남아있지만, 즉 기대감은 있지만 그걸 숫자로 보여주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 지금 현재 이 쏘카가 성장하고 있는 것들을 보시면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매출액 중에 카셰어링이 여전히 구십 퍼센트 넘는 매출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요. 하지만 이게 문제점은 카셰어링이 활발하게 일어나는 여름 휴가나 겨울 휴가 시즌, 연휴 때 이런 때에는 카셰어링이 활발하게 이루어지지만 그 외의 지역 그 기간 동안은 이 자동차들이 유휴 시설로 남아 돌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예전에는 몇 년간 영업을 한 차들 같은 경우는 중고차로 매각을 한다든가 해가지고 일정 수량을 유지시켜가는, 그리고 항상 새 차를 들여와서 또 새로운 그 이런 성수기 때 손님들한테 좋은 차로 다시 손님들에게 차를 대여해 줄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해왔었는데, 그러다 보니 이 흑자를 내기에는 여전히 규모의 경제를 달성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었죠. 하지만 이번에는 올해부터 전략을 바꿔서 이 비수기 때는 자동차를 매각하기보다는 중장기 렌터카로 돌리는 방향으로 새로운 사업 계획을 내놓고 있습니다. 자, 지난 삼 분기, 지난해 삼 분기 실적을 놓고 봤을 때 매출 외형도 꾸준히 늘어났지만 영업 손실이 대규모로 발생을 했죠. 그리고 그 분기 순손실도 굉장히 크게 발, 그 발생을 했는데요. 이렇게 되면서 이 회사의 경영권 매각이 하나의 또 이슈가 되기도 했습니다. 지금 뭐 여러 가지 그 연간 기록으로 봤을 때 이 실적이 꾸준히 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나름대로 이 회사가 분기별로 이제 그 연초에는 적다가 그 연 후반으로 갈수록 그 매출 외형도 같이 늘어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 회사의 최대주는 에스오큐알아이라는 회사인데 이 회사의 이 최대주는 이재웅 전 다음 창업주입니다. 그래서 지금 실질적으로 에스오큐알아이, 즉 쏘카의 최대주는 이재웅 전 다음 창업주라고 할 수가 있죠. 그런데 이대 주주로 에스케이 지분을 인수한 롯데렌탈이 이대 주주로 지금 갑작스럽게 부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경영권 분쟁에 대한 우려들이 시장에서 나오는데, 이재웅 전 대표 측도 그렇고 롯데렌탈도 그렇고 일 대 이 대 주주가 모두 경영권 분쟁에 대해서는 뭐 부정적인 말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이재웅 전 대표는 꾸준히 한 백억 정도 들여서 벌써 작년 하반기부터 해서 지금 일월달 내내 한 백억 정도 현금을 들여서 이 쏘카의 지분을 늘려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향후에 경영권 분쟁이 발생할 때라도 결국은 롯데렌탈이 이 쏘카를 인수하는 쪽으로 갈 경우에 경영권 프리미엄을 인정받기 위한 하나의 방편이면서 그 경영권 프리미엄을 이재웅 전 대표가 직접 수령할 수 있는 방법으로 이재웅 전 대표가 자기 돈을 들여서 직접 주식을 사들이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다목적으로 활용을 하기 위한 목적으로 직접 주식을 취득하는 걸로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롯데렌탈로서는 아직까지는 이 적자투성인 회사를 인수했을 때 이 롯데그룹도 지금 재무적으로 굉장히 좀 어려운 상황에서 무리한 엠앤에이를 한다는 말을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좀 조심스러운 입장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롯데그룹은 그 이, 이런 그 그룹 내 재무적 리스크만 어느 정도 해결이 되면 이 쏘카를 인수를 할 가능성이 높다고 시장에서는 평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지금 현재 보시면 이재웅 대표가 지금 올해 들어와서도 벌써 꾸준히 매수세를 늘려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벌써 이제 거의 뭐 백만, 백만 주 가까이 시장에서 직접 주식을 취득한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쏘카는 작년 시월 달을 기점으로 해서 주가 하락에서 주가 상승으로 지금, 지금 방향을 완전히 돌려놓은 상태고, 올해부터는 이 카셰어링을 하는 이 자동차들에 대해서도 그 몇 년이 지난 영업 연수가 좀 지난 자동차들 같은 경우는 중장 기간 동안에 그 렌트카로 대, 그 빌려주는 차로 이제 사용을 하고, 신차를 들어, 들여와서 또 고객들을 맞이하는 쪽으로 해가지고 기존에 그 비수기 때 한꺼번에 이 중고차를 팔아서 헐값 매각하던 이런 관행을 고쳐서 제대로 이제 관리를 하면서 사업을 하겠다는 쪽으로 이제 바뀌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올해 이 쏘카는 꽤 상당한 실적 호전을 나타낼 가능성이 큽니다. 그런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주가도 슬금슬금 올라오고 있는데, 지금 문제는 쏘카의 최대주주인 이재용 대표 측과 롯데렌탈이 과연 어느 정도 가격에서 이 쏘카의 경영권을 양수도 할 것인가, 이게 문제가 되는데요. 이재용 전 대표 측은 그래도 경영권 프리미엄을 인정받고 싶어하는 그런 뉘앙스가 있고, 그런 의미에서 직접 이재용 전 대표가 백억이라는 돈을 들여서 시장에서 직접 주식을 사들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롯데렌탈도 경영권 프리미엄을 어느 정도 인정해 줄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런 경영권 프리미엄을 인정받기 위해서라도 쏘카의 실적을 끌어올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쏘카의 실적이 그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이 된다면 지금보다 훨씬 더 그 나은 주가로 시장에서 평가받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분명히 있는 그런 회사죠. 그래서 지금 쏘카는 한 단계 점프업을 위해서 고구려가 잔뜩 움츠리고 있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